여러분들은 빈티지샵 자주 가세요? 저는 토요일마다 빈티지샵, 제가 좋아하는 단골 빈티지샵에 항상 가는 편인데 그곳에서 이것저것을 좀 구매를 해왔어요. 제가 어떤 것을 구매를 했는지, 그리고 또 빈티지샵에서는 요즘 어떤 것이 조금 핫한지 그런 것들 여러분들한테 전달해드리면서 제가 구매한 아이템도 보여드린 시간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제가 빈티지샵에서 구매한 것 궁금하시죠? 바로 한번 첫 번째 아이템부터 보러 가보실까요? Let's go! 자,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저의 빈티지 아이템, 최근에 구매한 이 빈티지 아이템은 바로 봉주 프렌치 워크 자켓이 되겠습니다. 자, 프렌치 워크 자켓은 프랑스 노동자분들이 열심히 입으셨던 그런 아이템이 되겠죠. 어, 요즘 이 프렌치 워크 자켓의 인기가 스멀스멀 올라오는 게 느껴져요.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고 많은 유튜버 분들께서도 다루시는 걸 제가 좀 많이 봤는데, 어, 저는 이 프렌치 워크 자켓을 구매하고 싶었었던 가장 큰 포인트는요, 많이 aging이 된 어, 프렌치 워크 자켓을 원했어요. 새 상품 같은 경우는 정말 좀 빳빳하기도 하고 이렇게 부드러운 어떠한 터치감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부드러운 터치감을 어, 입어보고 싶어서 흐물흐물한 자연스러운 어떠한 핏감을 원해서 이렇게 aging된 것을 첫 번째 구매 포인트로 목표를 잡았고요. 그리고 이렇게 팔 쪽에 보시면은요, 잔뜩 찢어진 것, 어, 이렇게 찢어진 포인트, 아, 요런 것을 아, 내가 돈 주고 사야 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수도 있는데, 저는 이게 구매 포인트, 저의 구매 요소의 한 부분이었습니다. 그리고 중간중간에 어, 빛이 바랜 이 포인트들, 그리고 가끔씩 보이는 이 작은 빵구들, 요런 빵구도 일부러 내는 것과 이 자연스럽게 낸 것의 차이가 좀 있어요. 근데 이건 굉장히 자연스럽게 일어난 빵구가 저의 마음을 사로잡았다. 구매 포인트가 되는 하나의 요소로 작용을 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 제품 단편으로만 보면은 굉장히 예쁩니다. 정말 정말 예뻐요. 와, 이런 어떻게 옷이 있을까? 어, 이것이 바로 프렌치 워크 자켓인가? 프렌치 워크 자켓의 근본 베트라, made in 프랑스 제품이네 하는 그런 첫 번째 설렘 요소가 있지만, 그 설렘 요소 말고 내가 이 옷을 정말 입었을 때 또 잘 어울리는 게 제일 큰 문제잖아요. 이 프렌치 워크 자켓을 어떻게 코디해야 되는지 정말 정말 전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이 핀터레스트를 통해서 아, 이 옷을 이렇게 소화하면 좋겠다 라고 공부를 좀 많이 해봤거든요. 첫 번째 사진을 여러분들도 좀 보시면은 어, 요 아저씨 멋있어요. 프렌치 워크 자켓에 이렇게 베이지 chino 팬츠, 그리고 갈색 브라운, 좀 빈티지스러운 요런 신발과 같이 매칭을 하니까 굉장히 본인만의 무드, 본인만의 색채가 명확하게 나타나는 것 같아서 참 멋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저는 요런 스타일로 평상시에 입지 않기 때문에 요 사진은 좀 패스할 것 같지만, 여러분들께서 요런 무드의 아이템이 좀 있으시다면 어, 프렌치 워크 자켓 이런 식으로 코디하는 거 나쁘지 않겠죠?
자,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을 보니까 어, 빈티지 데님과 그리고 빈티지 프렌치 워크 자켓을 같이 매칭을 했는데 저는 이 목 끝까지 채운 요 핏이 정말 정말 멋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저는 상체가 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단추를 끝까지 목 끝까지 채우면 좀 답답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좀 전 풀어서 연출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참고하는 정도로 해야 될 것 같고, 이런 어, 데님 팬츠와 매칭을 해서 입으면 좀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어, 드는 멋있는 코디가 되겠습니다. 저는 요 사진을 보고서 이 프렌치 워크 자켓을 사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요 아저씨 굉장히 유명한 아저씨죠. 야구평. 요 야구평은 정말 멋있는 형이에요. 키도 엄청 크고 진짜 옷을 진짜 잘 입는 형이거든요. 근데 요 프렌치 워크자켓 안에 흰 티, 그리고 국방 전역 바지를 이렇게 입으시고 아, 쿨하게 또 이렇게 거기다 로퍼 하나 딱 신고 모자 하나 이렇게 딱 썼는데 요 간지가 진짜 너무 멋있더라고요. 저는 물론 키가 이 형처럼 크지도 않고 체격도 이 형과 좀 달라, 다르기 때문에 이런 멋진 스타일링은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굉장히 참고할 수 있는, 내가 좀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코디샷이라고 저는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. 요거. 이 프렌치 워크 자켓의 좀 어려운 부분은 전 개인적으로 요 카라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뭔가 남자답게 와이셔츠처럼 이 각진 카라가 아니라 이렇게 흐물렁하게 쭉 떨어지는 이런 카라를 가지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너 선택하는 게 생각보다 좀 어렵더라고요. 아까 전에 우리가 핀터레스트 사진 봤었을 때 보통 이 흰 티셔츠랑 매칭을 많이 하셨잖아요. 저도 보통 이렇게 많이 연출을 하고 입을 것 같은데 이 넥라인 때문에 뭔가 조금 이상한 느낌이 좀 나가지고 아, 요런 것을 좀 중화시킬 수 있는 거, 그런 포인트를 좀 가려줄 수 있는 요소들을 가지고 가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요런 은은한 진주 목걸이를 한번 차봤습니다. 그랬더니 은근슬쩍 좀 포인트가 되면서 막 너무 막 이상하게 좀 여성스러운 그런 이미지가 많이 없잖아요. 바로 이 프렌치 워크 자켓은 남성성을 좀 드러내는 아이템, 그리고 요 진주 목걸이는 여성성을 드러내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중화가 된다. 염색을 하고 중화를 하듯이 다운펌을 하고 옆에다가 중화약을 이렇게 바르는 것처럼 조금 중화가 되는 어떤 요소들을 가지고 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진주 목걸이는 난이도가 조금 있는 아이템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께는 이런 스카프들을 한번 해보셔라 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자, 워크! 워크 팬츠! 워크 팬츠의 대명사, 어떻게 보면 이 칼하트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제가 빈티지샵에서 두 번째로 구매한 아이템은요, 바로 이 칼하트 워크 팬츠, 그리고 바로 크림색 아이템이 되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은 워크 팬츠 자주 입으세요? 저는 어, 칼하트 워크 팬츠에 한번 빠져가지고 계속 이 제품들을 구매해서 꾸준하게 입고 있다가 음, 크림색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밝은 크림 컬러의 워크 팬츠 한번 입어보고 싶은데 라고 해서 구매를 하게 된 제품입니다. 요 크림 팬츠 제가 구매하고 싶었었던 이유는요, 단순하게 밝은 팬츠가 가지고 싶었을 뿐이에요. 요 워크 팬츠가 가지고 있는 이 거친 느낌과 이 크림색이 가지고 있는 그 따뜻함, 그리고 깔끔한 요 깨끗함, 이런 것이 중화가 되면 어떤 느낌일지가 너무 궁금했어요. 그래서 이것을 내가 입고서 어떤 스타일링을 하면 좋을까를 좀 고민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코디하기가 어렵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. 이 크림색은 어디든지 잘 맞잖아요. 데님 자켓이랑 코디해도 굉장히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고, 음, 요런 것은 밀리터리 베이스의 그런 자켓과 코디를 했을 때, 밀리터리 베이스의 셔츠와 코디를 했을 때도 굉장히 잘 어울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팬츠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께 세 번째로 보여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바로 어, 빈티지샵의 대명사 리바이스 제품이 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빈티지샵에 가셨을 때 이 리바이스 제품들을 하나씩은 다 입어보시고 구매도 해보셨을 것 같아요. 대표적인 모델이 아무래도 오공일, 오공오가 되겠죠. 근데 이 제품은 바로 요즘 핫한 오일칠 제품이 되겠습니다. 빈티지 사장님한테 제가 여쭤보니까 오일칠 제품이 굉장히 요즘 빈티지 시장에서 많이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빈티지샵에 갔을 때 이 리바이스 청바지 사이즈 고르시는 게 조금 어렵잖아요. 좀 간략한 저만의 팁을 드리면은 사이즈 두 개를 높이시면 돼요. 만약에 내가 평상시에 삼십이 사이즈를 입는다 그러면 빈티지샵에 삼십이 사이즈를 고르는 게 아니라 삼십사 사이즈를 고르시면 어느 정도 좀 맞으실 거예요. 저는 삼십사 사이즈를 입으니까 삼십육 사이즈를 고르면 어느 정도 핏이 잘 맞기 때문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삼십육 사이즈, 기장은 삼십사 사이즈를 선택해 왔어요. 오일칠은 약간 부츠컷 스타일이거든요. 그래서 밑단도 제가 선호하는 것처럼 조금 넓게 낙낙하게 나와 있어가지고 어느 신발이든지 코디를 하기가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부츠컷을 좀 불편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. 허벅지는 살짝 붙으면서 점점 점점 밑단으로 넘어가는 이 S라인 같은 그런 핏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좀 있죠. 너무 올드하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고요. 근데 이 오일칠 핏이 생각보다 괜찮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, 빈티지샵 방문하셨을 때 오일칠 한번 입어보셨으면 좋겠어요. 야, 리바이스는 오공일이 근본이야, 이런 말 너무 믿지 마시고 다양한 실루엣, 다양한 실루엣, 나한테 좀 어울리는 실루엣이 전 무엇보다 저는 일 순위거든요. 그러니까 오일칠도 한번 경험해 보셔라. 아, 숫자가 이렇게 될수록 요런 핏이 나왔네, 요런 핏이 나랑 좀 잘 맞네를 찾아가시는 게 빈티지샵에서 더 성공하는 쇼핑이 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Made in 유에스에이다, 뭐 연식이 어떻다, 육십 년대 리바이스, 칠십 년대 리바이스, 뭐 팔십 년대 리바이스, 그 근본에 가까울수록 가격도 굉장히 높아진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몇 년도 생산인지 잘 몰라요. 제가 빈티지샵에서 구매하는 포인트는 합리적인 가격. 내가 빈티지샵에 방문한 이유가 있잖아요. 합리적인 가격에 저렴하게 나한테 어울리는 핏을 찾는 거, 그리고 내가 만들 수 없는 워싱을 이미 가지고 있는 거, 요 세 가지 포인트가 저의 빈티지샵 핵심 포인트, 구매 포인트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빈티지샵에서 쇼핑을 한다라는 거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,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나한테 잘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가 제일 중요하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제가 빈티지샵에서 최근에 구매한 세 가지 아이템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려봤는데 어떠셨습니까? 요즘 인기 있는 제품이라고 해서 내가 무분별하게 막 사기보다는 나에게 정말 잘 어울리는지, 내 옷장에 이것과 어울리는 것이 있는지를 체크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셨으면 좋겠고, 이 빈티지샵 방문하셨을 때 꼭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 만져보지만 마시고 입어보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원하는 질감이 아니더라도, 내가 원하는 컬러가 아니더라도 입으면 또 느낌이 달라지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정말 입었을 때 그 멋짐이 나온다면 저렴한 가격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많이 많이 부각해서 재밌는 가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리경이었고요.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그리고 구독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저와 재밌는 소통하실 수 있으니까 꼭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